여러분 안녕하세요. 케어젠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580억 수출 계약. 자, 이 건이 터지면서 시세가 급등을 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580억 계약을 끝으로 이 다음에 호재료가 안 나올 겁니까? 호재료가 안 나오는 거 아니죠. 그렇다고 한다면 이게요, 케어젠의 주가가 아직 더 여력이 있을 걸로 볼 수도 있어요. 대량 거래됐으니까, 그리고 급등을 했으니까 그냥 여기서 꺾여서 밑으로 내려갈 것이다. 자, 이런 순진한 생각은 우리가 버려야 할 것 같은데요. 한번 차근차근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는 제가 여러분들께 승부주도 하나 말씀을 좀 드릴 게 있어요. 네, 요거 여러분들 꼭 관심 갖고 공략하셔서 대박 한번 내보시기 바랍니다. 승부주인데 신적 이슈가 있어요. 꼭 여러분 관심 갖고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케어젠 바로 말씀드릴게요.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케어젠이 결국 재료 약발로 시세를 올린 건데요. 이 재료라는 게 갑자기 나오고 또 미리 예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요건들은 제가 미리미리 여러분들께 타임을 놓치지 않도록 보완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영상은 늦잖아요. 그러니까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시면 되는데 케어젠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겁니다. 자, 결국 이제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GLP-1 건에 대한 계약건이 터지면서 이것이 모멘텀이 된 겁니다. 이게 만일 이제 끝이라고 한다면 참 재미가 없어요. 근데 이게 결코 끝이 아닐 수 있는 그런 부분일 수가 있죠. 여기 여러분들 기사들 다 봐서 아시겠지만 일단 북중미 시장에 진출한데 의의를 두는 거예요. 계약 금액 자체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레바논 건에 대한 기대가 있다는 거죠. 레바논 건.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멕시코 코클로타이드 등록이 10월 내 완료될 거니까 요 재료도 나올 거예요. 출고 개시될 때도 또 움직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FDA의 코클로타이드 NDI 등록을 완료할 예정이다. 자, 여기도 다 나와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건에 대한 기대가 아직 살아 있단 말이죠. 그리고 CGP5 황반변성 요거 10월 30일에 임상 예상 종료일이 될 가능성이 높죠. 한 차례 연기해서. 그러니까 요건에 대한 부분들도 지금 현재 앞으로 그 날짜가 남아있다면 이런 것들이 흔들 때 위쪽으로 끌고 갈 수 있는 모멘텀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막연하게 오늘 많이 급등했고 대량 거래됐고 그러면 조정받고 꺾인다 이런 생각보다는 조정을 받아도 다시 위쪽으로 갈 수 있는 거리가 있다고 한다면 길게 보시는 분들은 가져가는 거고 짧게 보시는 분들은 이런 타점을 잘 발견해서 고점 타점과 저점 타점을 잘 공략을 하셔서 평균적인 매수 단가도 떨어뜨리거나 또는 수량을 더 많이 확보를 해서 끝까지 가보는 거죠. 아직 끝났다고 보기가 힘들잖아요. 가장 중요한 거는 CGP5 아니겠습니까? 그거거든요. 지금 여러분 그 5일, 20일, 60일, 120일, 200일선 다 정배열입니다. 그리고 이제 딱 치고 나가는 초창기예요. 그죠? 그동안 한 달여 조정을 거쳐서 여기서 바로 마무리될 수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수급적으로 보더라도, 차트적으로 보더라도. 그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은 예전에 그 액면 분할한 가격대 위쪽으로 이제 올라오는 거고요. 넘어섰기 때문에 아주 쉽죠. 쉬운 상승세도 나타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재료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약간 흔들 수도 있는데, 그거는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타점 이용한 전략을 해보면 될 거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레바논 거는 여러분 7월 중순에 출고돼서 3분기부터 본격적인 매출이 발생한다고 그랬으니까 이거 결과도 나올 거예요. 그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임상뿐 아니라 건기식 종목으로서의 모멘텀도 지금 현재 작용이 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이게 실제로 매출이 되고 있잖아요. 좀 큰 기대를 가져봐야 됩니다. 다만 이제 흔들 수는 있다 이거죠. 그 타점을 잘 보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전략을 일부 비중에 대해서는 하는 것도 좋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린다면 그런 걸 도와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흔들면 겁나잖아요. 그걸 잘 이용을 해야 됩니다. 케어젠이라고 꼭 문자 주시고 텔레그램방에 입장하셔도 좋아요. 케어젠 입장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초대해 드릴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베스트 매매를 해야죠. 여러분, 이런 보완을 좀 꼭 하셔야 됩니다. 영상은 늦잖아요. 그죠? 예, 여러분들이 꼭 문자 주시기 바라겠고, 제가 타이밍을 놓치지 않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게 중요한 겁니다. 네. 자, 문자 많이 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승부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잖아요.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 이번에 여러분들이 승부를 꼭 걸어볼 종목입니다. 승부주죠, 승부주. 말 그대로 꼭 승부를 한번 걸어보실 필요가 있다 겁니다. 자, 섹터는 여러분 IT 섹터예요. 그러니까 IT 섹터인데 여러분 이게 뭐하고 관련되냐면요, AI 쪽, 그리고 반도체 쪽, 그리고 디스플레이 이쪽에 모두 연관이 되는 종목. 네. 그리고 가격대는 3,000원에서 7,000원. 자, 부담이 작은 매력적인 가격대죠, 여러분. 그죠? 네. 따라서 시총도 뭐 크지 않습니다. 시총도 한 1,000억에서 2,500억 정도. 가벼운 이점이 있는데다가 탄력받으면 무섭겠죠. 네, 탄력받으면 시세가 무서울 겁니다. 위쪽으로 가는 게. 투자 기간은 이제 짧게는 1개월, 가장 기간이 오래 걸려도 3개월이에요. 이게 1, 2개월 안에 승부를 볼 수 있는, 네, 그런 승부주입니다. 네. 자, 그리고 차트를 한번 여러분들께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차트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그러니까 주봉 차트인데, 네, 여러분 그동안 계속 조정을 받다가 드디어 바닥을 구성을 하고 이제 막 튀어 올라가려는 타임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걸 뭐라 그래요? 바닥권에서 올라가기 시작하는 상승 초기 패턴이라고 그러죠. 네, 상승 초기 패턴입니다, 여러분. 월봉 같은 경우도 보면은 뭐 유사하죠. 네, 월봉도 이런 정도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우리가 이 정도까지 길게 보려고 이제 월봉 보는 건 아니고요. 이게 주봉 정도 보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확신을 갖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이고, 네, 수급을 보면은요, 외인이 사실 이때부터 사기 시작했어요. 사다가 파는 듯 싶다가 다시 사고 파는 듯 싶다가 다시 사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점증한다는 얘기예요. 순매수가 점점점 점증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티를 내고 사지 않고 이런 식으로 해서 나중에는 이제 계속 연속 매수가 들어오겠죠. 네, 그런 식으로 전개가 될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목표는 이제 더블 가격이에요. 네, 더블 가격 정도 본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더블 시세가 왜 가능할까? 이 부분인데요. 여러분, 이 IT 기기가 어떤 그 중간중간 그 새로운 기기가 나올 때마다 혁신이 일어날 때 이 혁신과 관련된 새로운 혁신적인 기기들은 엄청난 꿈의 시세를 냈어요. 그러니까 이 혁신적 IT 기기가 나올 타임이 도래해서 이 건과 관련한 선두 대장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모멘텀이에요. 그리고 이게 필수적으로 그 미래 IT 기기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재료와 관련된 종목이기 때문에 더욱더 각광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초핵심 기술을 한국산화를 이미 성공을 해놨어요. 오케이 됐단 말이죠. 그리고 경쟁이 처지면 안 되잖아요. 근데 글로벌 타 경쟁 제품들에 대비해서 초소형, 굉장히 가볍다. 초경량. 자, 작고 가볍다. 굉장히 작고 초소형. 그리고 가볍다. 초경량. 이런 제품이기 때문에 메리트가 상당히 커졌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게 타임이 안 맞으면 안 되잖아요. 뭐 1, 2년 후에 나올 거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한두 달 내에 이 제품 관련해서 큰 이슈가 등장이 됩니다, 여러분. S기업에서 8, 9월에 이 기업 관련해 가지고 혁신적 제품을 등장을 시켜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네, 이게 우리가 지금 현재 최소한 더블이 가능한 이유로 보는 승부주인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꼭 이번에 해보세요. 승부를 한번 걸어보십시오. 승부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괜찮죠? 승부주라고 꼭 문자를 주셔서 이번에 한번 쟁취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